아, 오늘도 north냐고 south냐고 질문 받았어요. 저는 그래서 east라고 한 적이 있었거든요. 진짜로. 아니, 근데 제가 east가 진짜 맞는 게 경기도니까 east 맞거든요. 헉, west잖아? 아이, 뭔 소리야. <laughs> West라 해야겠다, 다음부터. 제가 울룽가바에서 일할 때 진짜 존나 진상 손님 한 명 있었거든요. 그 손님이 출근도 한 열한 시 그쯤에 해요. 가구샵을 운영을 하는데 저희 가게 바로 옆옆이에요. 근데 출근할 때 이런 거 딱 쓰면서 딱 오면서 어, Caitlin, how are you? 이러면은 Good morning, June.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가. 그러면서 그거 보면서 존나 항마력 딸리면서 씨발 왜 저래. 출근하는데 옷도 막 드레스 같은 거 입어. 여신 같은 약간 goddess 스타일 약간 이런 거 입으면서 출근을 막 해요. 그리고 나서 와가지고 my coffee 막 이래. 내 커피 달래. 그거를 걔네 가게까지 배달을 해달래요. 그래서 내가 보스한테 물어봤어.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냐고 했더니 그 저희 가게 옆에 저희 경쟁사 카페가 있는데 거긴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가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도 배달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어느 날 한 번 그 사람이 카페에 들어왔는데 Hey Caitlin, how are you? 이러는데 대답을 안 하는 거야. 근데 호주에서 이렇게 How are you 했는데 대답 안 하면 진짜 약간 뭐야 약간 이런 거거든요. 근데 걔가 오자마자 냉장고에서 물 딱 꺼내고 하더니 open grill 샌드위치 하나 주는, 주는데 거기서 샐러드 빼면은 나 discount 받을 수 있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샌드위치에 샐러드가 같이 나가는데 그게 세트 메뉴예요, 원래. 근데 자기는 샐러드 안 먹고 싶대. 근데 그 샐러드를 빼달라고 요청하면은 그럼 나 discount 해줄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모르겠는 거야. 한국은 그렇게 하면은 좀 유도리 있게 해줄 수 있어요. 호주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매니저한테 물어보겠다고 하고 와서 어 아마 안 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럼 넌 날 double charge한 거네 이러면서 나가는 거야. 소리 지르면서. 돈을 두 배로 받았다는 거예요, 내가. 그래갖고 그 뒤로부터 우리 가게에 진짜 한 한 달 동안 안 오는 거야. 원래 진짜 매일같이 오는 손님이었는데. 그래갖고 매니저랑 저랑 골똘히 생각을 했죠. 이거 누가 맞는 얘기냐고. 매니저도 잘 모르겠대요. 솔직히 나는 이거 discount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다고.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다. 근데 단골이니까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 해가지고 결국은 그 open grill 샌드위치 그거 빼가지고 커피랑 같이 해서 그 가게를 손수 트레이 들고 찾아갔어요. 매니저가 혼자 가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애니 나 같이 가도 될까? 이렇게 했더니 애니가 어, 준 나랑 같이 갈래? 이렇게 하는데 아, 너무 짠한 거야. 우리 매니저 얼마나 착한 사람인데 그 극악무도한 귀 같은 여자한테. 그래갖고 거기 가가지고 거기 가구샵 단상도 좀 높아요. 그 사람이 딱 앉아있는데 위에서 우리를 이렇게 바라 내려다보고 있는 거야. 우리 들어올 때부터 이렇게 보고 있어. 그거 open grill 샌드위치 딱 내려보면서 애니가 네 기분이 나아졌길 바랄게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두 손 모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생각해도 짜증나. 그랬더니 걔가 내 말이 맞지?
See? 아, 왜 이렇게 요즘 사람들은 할 일을 제대로 안 하는지 모르겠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갖고 sorry, I'm so sorry, I'm I'm so I'm so sorry 진짜 이러면서 왔어. 그래갖고 집에 돌아가면서 살짝 울었어요. 살짝. 많이 울진 않고. 아무튼 그런 손님도 있었어요. 근데 좋은 사람도 진짜 많았어요. 저 타운즈빌 간다고 그 카페 그만뒀을 때 저랑 악수하면서 약간 눈물 글썽인 아저씨도 있었고 그 아저씨 이름은 데이빗이었는데 아무튼 단골 고객들 이름 다 불러주면서 나 타운즈빌 가. 나 이제 이거 카페 그만둬. 오늘 마지막 날이야. 이랬을 때 다 어 완전 all the best of you 막 이런 얘기 듣고 막 그때 그랬었어요. 그래서 전 브리즈번에서 카페에서 일했던 일 정말 소중한 진짜 기억입니다. 지동님 영상 보면 카페에서도 손님들한테 말 엄청 거실 것 같은 느낌이신댕. 네, 말 걸긴 합니다. 단골 손님들한테. 그냥 근데 쉬운 말 걸어요. 크리스마스 같은 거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어때? 아침은 어땠어? 이렇게 하는데 질문하면은 그 사람들이 왈랄랄랄 얘기를 해요. 참 영어를 잘해요. 사람들이, 호주 사람들이 영어를 너무 잘합니다. 그럼 그 얘기 듣고 yeah, yeah, oh wow, that's great. Have a good day, bye. 이게 끝이에요. 제가 하는 얘기는 How are you? That's great. Awesome. Thank you. Bye. 끝. 이게 제 small talk입니다. Small talk을 자신이 없다 하면은, 못하면은 제가 이걸 깨달았어요. 이거 진짜 팁인데 질문을 하세요. 대답할 생각하지 말고. 대답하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왜냐면 sentence 만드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질문을 하시면 걔들 알아서 와라라라라 얘기를 해줘요. 그럼 그, 자, 그 시간은 버틸 수 있어. 걔가 얘기하는 거 yeah, yeah, oh, yeah, yeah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의문형인 문장을 많이 연습해 가세요. 영어 연습하실 때. 그래, 말하는 거 좋아하시는 사람분도 있어요. 나이 많으신 분들 특히. 그분들은 질문해주면 환장합니다. 알아서 그냥 그냥 계속 얘기하세요. 왜냐면 적적하신가 봐. 맨날 그분들 하는 얘기가 어디 나라에서 왔냐? 그럼 코리아라 그러면은 몰라. 모르는데 예의상 어, beautiful country. 맨날 beautiful country 이러는 개, 개 많이 들었어. 진짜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은 진심으로 north냐고 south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답니다. 호주 악센트는 어때요? 진짜 water 이래요? 아, 워다, 와, water, water. 남자면은 좀 더 심하고 여자애들 악센트는 약간 water, water, drink some water. 근데 water까지는 좀 그렇고 그냥 water 이러는 것 같은데.
Water.
근데 악센트 진짜 심하신 분들은 그 할아버지 분들이 진짜 심해. 나이 드신 분들이 악센트 진짜 심하고요. 만국 공통이고 젊으신 분들은 그냥 한이 악센트? 그 정도 느낌이고 그 좀 그런 애들 있어요. 멋쟁이인 척 하려고 해서 악센트 일부러 심하게 하는 애들이 있어요. 머리 여기 뒤에만 이렇게 기르고 앞머리 이렇게 내고 수염 여기만 이렇게 길러가지고.
Hello, mate. How
이러는 애들, 이런 남자애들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좀 악센트 알아듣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걔네들은 일부러 그냥 알아듣기 힘들라고 일부러 그렇게 얘기한 거니까 걔가 이상한 거지. 뭐 걔가 손님으로 와가지고 샌드위치 하나 시키는데 진심 pardon을 몇 번 한 줄 모르겠어. 도대체 그, 그 무슨 뭘 손민수 하는지 모르겠어. 본인 추구미가 도대체 뭐야? 되게 그게 남자다워 보이나? 약간 이런 거 신경 안 써. 나는 완전 그냥 야생에서 온 남자야. 뭐 약간 이런 느낌인가 봐요. 지하철에서 이상한 거 파는 아주머니 같은 표정을 친구들. 워홀 권장라방. 그렇죠. 예, 워홀 가셔야 됩니다. 맞아. 호주 시골로 갈수록 억양 세요. 그 비음이 진짜 심해져요. 뭔가 음, 도시는 다른 나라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발음이 다양하거든요. 근데 호주 시골로 가면은 진짜 말이 안 끝난다는 느낌을 들어요. 안녕하세요, 홈런볼 초코입니다. 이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홈런볼 초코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 So, oh, go! <laughs> 약간 이런 느낌? I don't know. 내가 잘 따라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직접 한번 들어보세요.
While you were in the bank, did you notice anyone unusual?
<laughs> Yeah, there's this guy who's bald, right, and he'd swooped his hair like right over the bald bit, but the wind had caught it and it was flying up there so you could see this bald streak.
진짜 진짜 신기해요. 처음에 들었을 때는. G'day mate이라고 하는 거 시골에서 처음 들어봤어요. 브리즈번에서는 G'day mate 못 들어봤고, 왜냐면 친구들끼리 하는 저기라서 처음 보는 사람한테 mate 하면은 되게 뭐야 약간 이런 거거든요. 호주에서 그 작업복 입고 일하시는 분한테 어 hi 이랬더니 G'day mate 이러는 거야 진짜로. 그래갖고 어 미친, 완전 호주 사람 같아. 내가 생각하는 호주 사람 약간 이랬던 기억이 나요. 근데 호주 시골 가면은 진짜 찐 여러분이 생각하는 호주 그 완전 broad accent 그거 들으실 수 있어요. 그거 들으러 시골 가는 묘미도 있답니다. 맞아요. 우리나라 사투리 끝에 이렇게 응 하는 듯이 미디어 호주 악센트 있어. G'day mate이 약간 미디어 호주 악센트 이런 느낌이 있어요. 작업복 입은 아저씨들이 그렇게 사투리를 되게 심하게 하는 거를 많이 들었어요. 사투리처럼 끝에 mate 붙이는 거지. 맞아. 아, 나 이런 것도 되게 들어봤어. 끝에마다 I, I, I 이걸 붙이는 거야. So do you wanna press I? 아, I? 뭐 약간 이렇게.
Might go to the beach, eh? So you can throw this on the end of sentences if you want to sound like a Queenslander.
왜 I를 붙일까? 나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은 건가?